진짜 팔했어.
17만 원 됐다니까.
아이고, 내가 그걸 알아.
중미가 올라가서 아까 하수로 올라갔어.
이번에 새로 오픈하신 거죠, 이게?
네, 신규 오픈.
저희 포항 맛 촬영하려고 서울에서 내려왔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까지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 좀 돌아다니면서.
아, 저희는 이거 분점이거든요.
본점.
분점.
본점. 아, 이게 본점이에요?
네, 본점은 저기 해도동이라고.
네, 포항에 있는 거예요, 또?
네. 저 포항에 고속버스 터미널이라고.
네.
거기 보면은 이제 본점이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거기서 배워서 나온 지 얼마 안 됐고, 거기 이제 계신 분이 경력자라서 영상 촬영하시기엔 거기가 좋은데.
아, 저희 가다가 갑자기 이제 물회를 하나 먹으려고 했는데 딱 이게 보이더라고요. 근데 주차리가 없어갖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.
네.
네.
야, 이거 그냥 다리네. 야, 와. 뭔지 봐, 뭔데, 이게 뭔데, 뭔데, 뭔데. 야, 그 짐승 수준인데? <laughs> 아, 네.
요게 고추장이고요.
이게 뭐라고?
고추장.
아, 고추장.
근데 요게 육수 넣기 전에 물에 넣는데 일단 제가
네. 고추장이죠?
네, 고추장 두 스푼 정도 넣어 드릴게요.
네. 네.
두 스푼 정도 넣으시고 비비시면서 이제 육수를 조금 섞어 드시면 돼요.
네. 이게 육수예요?
네.
아.
육수는 너무 많이 섞으시면 좀 짜고요.
네네네, 알겠습니다.
예, 조금씩 더 섞으셔서 이제 살얼음 살짝 넣으시면.
전 된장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 그릇이 된장 같죠?
아, 예. 아, 그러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육수를 나는, 야, 이만큼 하겠습니다. 태진이는 육수를, 야, 그냥, 야, 그냥 뭐, 다 넣었어.
네. 이거 너무 짠 거 아니에요?
죽는구만, 그냥. 아, 이리 와. 이야, 뭐, 그냥, 나 물에 이렇게 거 처음 봤어. 국물이 없네. 하긴 나 그런 것 같아. 포항에 그 국물 없는 육수, 그 물회가 있다고 그랬거든.
저도 이런 건 처음 먹어봐요.
내가 속초 물회 촬영하다가 그 조사하는데 어느 지역은 국물 없는 이렇게 물회가 있다고.
네네네.
그게 여긴 거, 여기였나 보다, 그게.
제대로인 것 같은데, 진짜.
이야, 어마어마하게 짜겠다.
고추장은 안 넣어도 되겠죠?
참소주?
네.
병을 보여줘. 야, 맛있는 참. 참태진. 참영창. 아, 창이 아니고 참이구나. 아, 창이었어야 되는데. 고추장이 두 번 들어갔어. 비비는데 참기름 냄새 나네. 나는 많이 안 비비겠어.
보이나요? 야. 졸라 맛있어. 씨. 욕 나올 정도인데 이거? 꿀맛이야.
진짜요?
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어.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어. 자, 거의 뭐 라면 먹는 수준인데 이거?
음.
여기 간장게장이 4마리에 10,000원 써 있는데 서비스로 그냥 준 건지 반찬이 한 마리 나오네 그냥.
네. 아, 진짜요? 와. 아, 진짜 맛있어요. 저 이거 다 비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아, 진짜 맛있어요. 역시 밥도둑.
짠 거 아니야?
안 짜요, 진짜 안 짜요. 아, 간장게장 진짜.
네.
네, 네, 와. 아.
한우죠. 몸통살, 다리살,
음.
머리살.
음.
이거를 야,
와, 진짜.
할
이걸 지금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?
얇아 좀.
네네, 알겠습니다.
야,
와.
고맙습니다.
와.
으아. 아이고 아파.
그래도 맛있어.
그래도 맛있어요?
자, 한 번 더 갑니다. 야, 이거 뭐 거의 뭐 죽는구만.
지금 다 오징어인가요? 맞죠?
이게 다 오징어 한 마리인데 내가 볼 때는 여기 있는 게 다리살이고 이게 머리살, 이게 몸통살인 것 같아.
네네. 네.
네, 이게 머리살 얼마 안 나온 거 보니까. 여기에 전복입니다. 아, 이건 뭐 참소주 한 잔과. 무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.
뭐라고요?
무랑 같이 먹으니까 네, 오징어 순대인데 여기가 시가 상품. 저기 보시면 오징어 순대가 시가 상품입니다.